매출이 점차 줄어들고 있어요.
어, 그쵸.
실질적으로 구매력도 줄고, 예, 방문 객수도 줄어들고, 예, 뭐 저희가 뭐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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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전시장 사람들 K전사입니다. 오늘은 키친앤데코, 키친앤데코의 서경원 대표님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키친앤데코의 서경원 대표입니다.
아, 전시장 구력이 어떻게 되시죠?
제가 직장 생활할 때까지 포함해가지고 지금 제 개인 사업까지 포함하면은 한 십이 년 정도 지금 전시장 나오고 있어요.
어, 그러면 지금 올해 나이가
예, 올해 마흔두 살이죠. 이제 좀 있으면 마흔셋 되죠.
마흔둘이면은 거의 한 삼십 대 초반부터 하셨네요.
어, 예, 맞습니다.
어, 어, 지금 여기 지금 제품 라인이 되게 저번보다 되게 많아졌는데 이거 갖고 나오시기 되게 힘드시지 않아요?
예. 예. 아, 예, 아무래도 이게 차를 채우다 보면 꽉 차다 보면 이제 화물차도 이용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참 어렵죠.
네네. 네네네네.
사실 비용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네네네네.
예.
그래서
항상 많이 팔린다는 기대감으로 나오기는 하죠.
많이 이뻐지고 많이 깔끔해지고 진짜로 디스플레이 자체가 되게 이뻐진 것 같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그전에는 왜 안 그러셨어요?
아, 이게 제가 원래 혼자 했었어요.
네,
혼자 하다가 지금은 이제 어머니도 투입이 되고 여자친구도 투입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런 디자인 쪽은 여자가 있어야겠더라고요.
그건 맞습니다.
<laughs> 예.
그건 맞을 것 같아요.
예.
가구 쿠폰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쿠폰에서 이렇게 행사를 하시고 다음 주는 또 어떻게 어디로 가시죠?
예. 뭐 다음 주에 또 생활용품 페어가 있다고 해서 예, 부산에, 예, 부산에 일정이 잡혀 있죠.
어, 부산. 어, 부산. 어, 가면 잘 됩니까?
어, 과거엔 잘 됐었습니다.
가면 잘 될 것 같아요?
항상 기대감은 가지고 있어요.
아, 잘 되겠죠.
예.
크리스마스는 뭐 가신다고 했어요?
예, 거, 거기도 지금 부스 두 개인데 하나를 더 늘려가지고 세 부스로 진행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기, 어, 대구 크리스마스 우리 변대리님, 우리 키친앤데코 우리 대표님 가시면은 꼭 신경 써주십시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꼭 신경 쓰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매번 이렇게 전시장에 나와서 이렇게 찍어드리고 하는데 요즘 뭐 힘든 점이라든가 뭐 이런 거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힘든 점 요새 많아진 게 이제 뭐 코로나 관련해서도 그렇고 난감한 상황이죠.
앞으로 유튜브를 제가 꾸준히 이렇게 해드릴 건데 뭐 그런 거는 괜찮으시죠?
아, 네. 아, 저는 뭐 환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끝으로 이제 우리 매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K전사잖아요.
예, 예.
그래서 K전사분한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 다들 고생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입장이야 다 똑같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뭐 어떻게 뭐 저희 같은 업체들은 버티는 게 어쨌든 이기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나중에 뭐 상황이 좋아졌을 때, 예, 뭐 우리가 희망을 또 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최대한 버텨서 살아남는 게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음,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으로 어, 저희는 이런 제품입니다라고 한번 피알 한번 해보시죠.
네. 아, 예. 저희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테이블웨어, 끼류, 그 다음에 cutlery, 테이블 매트, 뭐 요런 종류가 주가 되는, 예, 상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일단 브랜드는 까사무띠라는 이태리 브랜드를 취급을 하고 있어요. 대부분이 이제 까사무띠로 이루어져 있는데 뭐 수입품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대가 일반 수입 제품들 중에서도 약간 낮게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같은 제품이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 저희가 시간 되면은 우리 키친온 대표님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건데요. 오늘은 이제 일하고 계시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키친앤데코의 서경원 대표님하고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